뭐야?
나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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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 부르던 그 말, 날 보며 웃어주던 행복했던 그날, 그리워 그리워 네 얼굴이 그리워. 하루만 더 자고 나면 내 눈에 보일까. 한 번 널 그리워하다 두 번 널 기다리다가 Can you see me crying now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노래하고 음악하고 있는 하동균이라고 합니다. 정말 친한 친구들이랑만 해왔어가지고 좀 의외성을 갖고 싶어요. 그래서 저는 보통 방송 잘 안 하고 공연만 거의 위주로 하고 노출이 거의 없어서 좀 기분도 refresh하고 음악적으로 조금 놀러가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이래서 어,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
한 번쯤 네가 보고 싶은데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지는데 나비야 나비야 너를 부르던 그 말, 날 보며 웃어주던 행복했던 그날, 그리워 그리워 네 얼굴이 그리워. 하루만 더 자고 나면 내 눈에 보일까.
We are K-pop Mnet.